안녕하세요 여러분, Shine kim입니다. 여러분들 브롤스타즈라는 게임 재밌게 즐겨하고 계신가요? 브롤스타즈는 이천십팔 년도에 출시되어 초창기 때부터 저도 굉장히 즐겨한 게임 중 하나인데, 아쉽게도 현재 브롤스타즈는 한국어 더빙판이 안 되어 있어가지고 다들 아쉬워한 적 몇 번 있으신가요? 저는 브롤스타즈를 할 때마다 한국어 더빙판이 안 되어 있어가지고 너무나도 아쉬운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 한번 이런 주제를 가보, 갖고 와봤어요. 브롤스타즈가 한국어 더빙판이 된다면 이런 성우님들이 어울리지 않을까 라는 주제를 제가 오늘 한번 준비해봤고요. 참고로 제가 브롤스타즈 brawler별 각각 성우들은 제가 다 아이디어를 낸 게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여러분들 저랑 같이 오늘 브롤스타즈가 한국어 더빙이 될 때 이런 성우님들이 어울리지 않을까 제가 한번 하나하나 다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가볼까요? 자, 여러분들 브롤스타즈라면 한 번씩 보셨을 광고입니다. 자, 설명할 시간이 없어 가장 대표적인 광고이죠. 그 광고로 한국어 더빙판이 된다면 먼저 셸리 역에는 정미숙 성우님, 포코 역에는 이인성 성우님, 그리고 콜트 역에는 강수진 성우님이 하셨습니다만 저는 뭔가 콜트에도 남도형 성우님이 어울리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 이유는 잘생기기도 했고 뭔가 목소리도, 어, 비슷하기 때문에 강수진 성우님도 물론 좋지만 남도형 성우님도 저는 괜찮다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꽤나 좋아하는 어쌔신 brawler 중 하나이죠. 모티스입니다. 자, 모티스도 광고 설명할 시간이 없어 광고에서는 강수진 성우님이 하셨고, 모티스의 묘지에서는 무슨 일이 에선 김승준 성우님이 담당하셨는데요. 음, 그 둘 성우님도 물론 좋지만 저는 인게임에서 모티스 목소리를 들어보니까 뭔가 이장원 성우님도 괜찮아 보이네요. 음, 이장원 성우님도 슈퍼배드의 펠로니어스 그루랑 몬스터 호텔의 드락 이쪽을 맡으, 많이 맡으셔가지고 뭔가 이장원 성우님도 저는 괜찮다 생각이 드네요. 참고로 저는 처음에는 정재현 성우님도 뭔가 괜찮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물론 이장원 성우님이 괜찮다 생각이 들고요. 자, 이렇게 광고별로 만약에 더빙이 되었을 때랑 그리고 제가 좀 예상해본 성우를 한번 소개해봤고요. 그 외 brawler들 제가 한 명 한 명 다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에드거입니다. 자, 에드거 같은 경우에는 제 주캐 중 하나죠. 자, 에드거한테는 누가 어울릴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처음엔. 근데 에드거 역에 누가 좋을지 한번 생각을 해보니까 심규혁 성우님이 괜찮을 것 같아요. 심규혁 성우님이 시간을 달리는 소녀의 마미야 아키 이런 캐릭터를 맡으셨거든요. 그 나온 캐릭터 중에 거기 나온 캐릭터가 목소리도 비슷하고 뭔가 어, 관상도 사춘기 소년 이런 쪽이 좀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저는 에드거 역에 심규혁 성우님이 딱일 것 같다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불입니다. 자, 불 역에는 저는 시영준 성우님을 한번 예상해 볼게요. 뭔가 시영준 성우님의 특유의 목소리랑 뭔가 다 어울리지 않을까요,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저는 불 역의 시영준 성우님이 백 퍼센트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렇게 예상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니타입니다. 자, 니타 같은 경우에는 양정아 성우님을 전 예상해 보겠습니다. 어, 양정아 성우님이 리그 오브 레전드의 애니라는 목소리를, 애니라는 캐릭터를 맡으셔가지고 그 애니라는 캐릭터도 뭔가 곰 같은 캐릭터이기 때문에 뭔가 더 어울릴 것 같은 생각도 들고요. 뭔가 그리고 어, 양정아 성우님의 목소리 좀 뭔가 어울릴 것 같고요. 특유의 목소리. 그래서 저는 니타 역의 양정아 성우님을 한번 예상해 보겠습니다. 그 다음은 멜로디입니다. 멜로디. 자, 멜로디 같은 경우에는 인게임에서 한국 더빙이 되어 있지 않냐고요? 이런 질문이 많을 거예요. 근데 물론 맞습니다. 네, 물론 맞아요. 근데 저는 멜로디 역에는 이용신 성우님이 딱일 것 같네요. 어, 뭔가 이용신 성우님이 그래도 가수이기도 하고 뭔가 노래도 뭔가 많이 부르셨으니까 멜로디한테 이용신 성우님이 어울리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 다음은 여러분들 저의 스승님이신 닥터님이 주로 많이 쓰는 드라코입니다. 여러분들 드라코. 자, 드라코 같은 경우에는 저는 전태열 성우님을 한번 예상해 보겠습니다. 뭔가 전태열 성우님의 그 목소리랑 뭔가 많이 비슷하지 않, 않나요, 여러분들? 자, 그러고 뭔가 전태열 성우님도 찾아보니까 스토믹, 스토모크의 핀 목소리를 맡으셔가지고 그 스토메크의 핀 목소리, 핀이라는 캐릭터가 뭔가 락 캐릭터 같아가지고 드라코도 뭔가 락 같은 캐릭터잖아요. 그래가지고 뭔가 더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저는 드라코 역의 전태열 성우님을 한번 예상해 보겠습니다. 그 다음은 여러분들 미코입니다. 자, 미코 같은 경우에는 저는 홍범기 성우님을 한번 예상해 볼게요. 어울리는 캐릭터로는 바로 브레드 이발소의 빌크라는 캐릭터입니다. 빌크 목소리를 한번 들어보니까 이게 더 딱일 것 같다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저는 미코 역의 홍범기 성우님을 한번 예상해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팽입니다. 다음은. 자, 팽 같은 경우에는 저는 신용호 성우님 또는 박성태 성우님, 한신 성우님 이렇게 예상해 볼게요. 어, 신용호 성우님 같은 경우에는 뭔가 그래도 그 박성태 성우님이나 한신 성우님보다는 더 잘 어울릴 것 같고, 어, 이유는 뭔가 목소리나 이런 관상 같은 거 비슷하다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저는 팽역의 신용호 성우님을 예상해 보겠습니다. 아, 물론 뭐 박성태 성우님이나 한신 성우님도 뭐 안 어울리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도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그 둘 성우님도. 다음은 크로우입니다. 자, 크로우 같은 경우에도 저는 많이 고민했어요. 도대체 이런 까마귀 brawler한테는 어떤 성우님이 어울릴까? 제가 그래서 찾아봤는데 크로우 역에는 저는 이호산 성우님을 한번 예상해 볼게요. 이호산 성우님이 신비아파트의 샌드맨, 까마귀 귀신 역을 맡으셔가지고 뭔가 크로우하고도 좀 비슷할 것 같은 생각이 전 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는 크로우 역의 이호산 성우님을 한번 예상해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바이런입니다. 자, 바이런 같은 경우에는 저는 김기현 성우님을 한번 예상해 볼게요. 자, 김기현 성우님이 쿵푸팬더의 시푸사부 이런 뭔가 할아버지 목소리가 좀 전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바이런 역에는 김기현 성우님을 한번 예상해 볼게요. 그래도 뭔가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뭔가 잘 어울릴 것 같지 않아요? 그래도? 아니 말고요. 저만 어울리면 뭐. 자, 그리고 체스터입니다. 다음은. 자, 체스터 같은 경우에는 저는 엄상현 성우님을 한번 예상해 볼게요. 특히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이 로키 체스터 스킨 같은 경우에도 엄상현 성우님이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 엠씨유라고 불리는 그 거기 그 분야에서 북유럽 신화 로키를 맡으셨기 때문에 엄상현 성우님이 뭔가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체스터도. 아, 물론 체스터의 기본 스킨 같은 경우에도 엄상현 성우님이 딱일 것 같네요. 저는. 그 중에 저는 뭐 슈퍼배드의 벡터 이런 목소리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이로써 이제 제가 예상해본 brawler별 국내 성우님들을 예상해봤습니다. 자, 어떠셨나요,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댓글에 생각이 나는 아이디어가 있으면 댓글로 많이 많이 제보 부탁드립니다. 그러면은 제가 한번 그것도 찾아볼게요, 배역들 중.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 새로운 주제, 브롤스타즈의 한국어 더빙이 된다면 이런 성우님들이 어울리지 않을까, 이런 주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이 탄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
자, 여러분들 신규 brawler인 알리가 출시됐는데요. 자, 이 알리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계윤 성우님을 한번 예상해 볼게요. 뭔가 쿠키런 킹덤, 제 주력 게임인 쿠키런 킹덤의 정글전사 쿠키 같은 목소리랑 관상도 좀 어울린 것 같아가지고 저는 이번에 신규 brawler 알리한테 이계윤 성우님을 한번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걸 왜 넣었냐면은 에필로그 식으로 넣었습니다.